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유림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보여드릴 건데, 이번 신축빌라의 분양가 삼억 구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약 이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집입니다. 이번 매물의 특징이 있다면은 단지 내 스크린 골프장, 헬스장, 뭐 관리실 등 이런 단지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고, 주차는 전부 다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일 점 오 대가량 세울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실내 인테리어는 모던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인테리어이고, 무엇보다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. 도보로 대형 마트라든지 뭐 지하철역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용이하고요. 그다음에 자차 있으신 분들은 자차 오 분만 나가시면 용인 아이씨, 그리고 용인 전통시장이 또 있기 때문에 차량 오 분 거리에 이런 다양한 인프라들을 누릴 수가 있는 매물입니다. 그리고 남아있는 세대가 약 다섯 세대밖에 없다고 하니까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. 간단한 정보는 이쯤 하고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이번 신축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